어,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던 내용들, 이방인의 구원 그리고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부분들을 사도 바울이 길게 기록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내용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도 이십오 절에 이렇게 본문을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한다. 이 신비라는 말, 미스테리, 알지 못하는, 알고 싶지만 알 수 없는 비밀을 얘기할 때 이 신비를 얘기를 하죠. 바울이 보통 성경에서 말하는 신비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리고 복음 전파, 그리고 마지막 날 되어질 종말 사건에 대해서 이 신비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하나님의 신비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본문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세 단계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해졌다. 그리고 이 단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왔다. 그리고 삼 단계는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진 것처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을 가지고 불순종해서 구원의 반열에서 잠시 이탈되어진 상태에 있을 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는데, 결국에는 이방인들의 구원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기하게 하여서 온 이스라엘이 결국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단계에서 바울이 중점을 두고 있고 강조하는 단계는 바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의 지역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감당했지만 늘 자신의 동족을 위한 기도, 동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도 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신비를 본인은 알고 있기 때문이죠. 비록 지금은 자신의 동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면서 로마서를 통해서 분명한 진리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이십육 절 말씀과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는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되어질 이 역사에 대한 분명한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이 이십팔 절에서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로 말미암아 복음으로는 원수가 되어졌지만 먼저 택하심으로 생각하면 그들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 대다수가 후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분명한 근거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사란 우리가 말하는 성령의 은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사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특권, 선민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그 특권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께는 후회함이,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그 선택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은사와 이 부르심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은사와 부르심에도 동일한 은혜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를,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그 일에 대해서도 후회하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 백성 삼으신 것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려주기 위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가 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그 선택을 후회하지도 아니하시고 취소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방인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성도들에게도 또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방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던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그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근데 사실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헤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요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일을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삼십오 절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사도 바울은 세 가지 질문을 던지죠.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고, 누가 주님의 모사가 되고, 누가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 질문을 던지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아무도 주님의 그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특별한 부르심을 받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하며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 자신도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고백하냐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삼십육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이 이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지고 누가 주님의 뜻을 알고, 누가 주의 마음을 알고, 누가 지, 주님의 지혜와 지식의 그 풍성함을 알겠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결론이 이겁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아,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오고 주님으로 말미암았고 주님께 돌아간다는 것, 그냥 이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주셨던 이 내용들의 이 결론적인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면서 이렇게 오늘 본문을 결론을 짓고 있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모든 만물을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부르시고 운영해 가시고 그리고 그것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주권을 가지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왜 저들을 구원하시고 이러한 질문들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이 내용이 바로 로마서 전체의 결론이고 또 성경 전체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운행해 가시고 모든 만물을 구원하시는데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후회하심이 없는 그 선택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문구를 우리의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신 것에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